네, 안녕하세요. 4월 13일 방송입니다. 현재 저는 모슬포항에 나와 있고요. 모슬포항 입구에 작은 방파제는 저렇게 재공사를 하면서 꽤 항구를 시끄럽게 하고 있습니다. 울림이 큽니다. 그런 가운데 모슬포항은 모든 어선들이, 대형 어선들이 연승 작업을 하는 배를 빼고는 다들 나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가롭습니다. 지금 저렇게 대형 어선들이 있는 건 근해 연승 어선들이고요. 그 외에 어선들은 다 나갔습니다. 단지 이 배 하나만 자망어선.